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인류 최악의 독재자 중에 한 명, 광기의 살인마 히틀러를 미술사 이야기의 가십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인류 현대사의 가장 큰 비극을 낳은 히틀러의 광기가 화가가 되고자 했으나 끝내 화가의 꿈을 접어야 했던 히틀러의 좌절감과 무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가 지망생이었던 히틀러와 그의 좌절, 또 그의 좌절된 마음의 고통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스물한 살에 그렸던 자신의 자화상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히틀러는 천팔백팔십구 년 오스트리아의 작은 국경마을 브라우나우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그는 독일 출생이 아니었고 오스트리아 사람이었습니다. 히틀러의 아버지 알로이스 히틀러는 그의 세 번째 부인인 클라라에게서 히틀러를 얻었는데요. 공무원 출신인 히틀러의 아버지는 술꾼에다가 아주 괴팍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폭력에 노출되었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는 비교적 나쁘지 않은 성적으로 졸업을 했는데 열세 살 때 그는 린츠에 있는 한 실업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사실 그가 되고 싶어하는 꿈은 따로 있었습니다. 인문계 학교에 진학을 해서 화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관대했던 엄마 클라라와는 달리 엄한 꾸중과 화가 나면 손찌검도 마다하지 않은 그의 아버지의 강압에 의해서 히틀러는 실업계 학교에 강제로 진학하게 됩니다. 자연히 그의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반항으로 학업에 대해서 매우 불성실해졌고 실업계 중등 과정은 겨우 이수했습니다마는 고등과정은 결국 유급을 하다가 자퇴하고 맙니다. 어머니의 간청으로 다른 고등학교에 진학하기도 합니다마는 여기서도 역시 학업 부진으로 자퇴하고 맙니다. 그저 그가 좋아하는 것이라고는요, 그림을 그리는 것, 특별히 린츠에 있는 건물들을 스케치하면서 그림 그리는 것 정도이었다라고 합니다. 십 대 때 그는 부모님을 모두 잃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그의 삶은 부모님과 친척이 남겨준 작은 연금과 고아들에게 주는 연금을 가지고 근근히 생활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젊은 히틀러에게는 유일한 희망이 있었으니 그것은 화가가 되는 것이었죠. 어린 시절에 그는 그림을 잘 그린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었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자신이 위대한 화가가 될 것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히틀러는 열여덟 살에 빈으로 가게 됩니다. 그가 그토록 원했던 화가가 되고 싶어서 빈 미술 아카데미에 응시하게 됩니다. 백열두 명의 경쟁자들과 함께 입학시험을 치렀는데요. 일 차는 합격을 했지만 이 차에서 낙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듬해 천구백팔 년 십구 세 때 그는 다시 빈 미술 아카데미 입시에 응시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여지없이 낙방하고 맙니다.
데생이 좋지 않고 또 그림이 너무 평범하다는 것이 탈락의 이유였습니다. 위대한 화가가 될 것이라는 꿈 하나로 버티고 있었던 히틀러에게는 너무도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히틀러는 당돌하게도 그 빈 미술 아카데미 총장을 찾아갑니다. 당신들의 심사 기준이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본 당신들이 문제가 아니냐라고 따지려고 간 것이죠. 이때 히틀러에게 돌아온 총장의 답이 있었습니다. 자네의 그림은 예술이라기보다 건축에 가깝네. 건축학교로 가는 것이 어떤가? 그러나 사실 이 말은 히틀러에게는 더 깊은 좌절을 주는 말이었습니다. 히틀러는 실업학교 중등과정을 겨우 마치고 성적 부진으로 고등과정에서는 자퇴했기 때문에 이 건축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졸업장 자격이 있어야 했는데 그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위대한 화가가 되겠다는 그의 꿈은 여지없이 무너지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그 교장이 유태인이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왜 총장이 그렇게 건축학교로 가라고 말했는지는 히틀러가 그린 수채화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들이 히틀러의 수채화들입니다. 그런 이런 류의 작품들을 꽤 많이 그렸는데요. 히틀러는 이런 건물들의 그림을 유난히 많이 그렸습니다. 사실 이런 건물들은요, 후에 히틀러가 독일 총통이 되었을 때 웅장하고 거대한 건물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기울였고요. 만약 독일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한다면 독일의 수도 베를린을 게르마니아라고 하는 이름의 도시로 개조해서 세계 중심 도시로 만든다는 실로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틀러가 생각하는 게르마니아의 인구가 일억 명이었다고 하니까 그의 망상의 수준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유난히 건물이 들어있는 그림을 많이 그린 것은 이와 같은 그의 망상과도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화가 지망생 히틀러의 그림과 광기의 독재자 히틀러가 잘 매치되지 않는 것이 이와 같은 그가 그린 풍경화들입니다. 아주 안정적이고 평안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히틀러라는 괴물이 어떻게 이렇게 평온한 그림을 그렸을까라고 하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정도의 그림을 가지고서는 그 자신을 최고의 예술가 위대한 화가라고 자부했다는 것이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정도의 그림이면 아마추어 화가 지망생 수준으로 인정해 줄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그림이라고는 할 수 없는 수준이었는데 정작 히틀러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분명 위대한 화가가 될 것이고 자신에게는 그런 충분한 재능이 있고 이미 자신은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해서 자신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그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화가 지망생이었지만 이미 그의 사고는 과대망상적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당시에 미술계는 어떤 흐름이었을까요? 당시 미술계는요, 앙리 마티스의 야수파, 달리의 초현실주의 또는 입체파 등이 유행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현대미술의 트렌드에 비하면 히틀러의 미술에 대한 이해는 아마추어 수준, 말 그대로 화가 지망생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화가로서 일단 좌절된 이후에 그의 그림 실력은 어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화가가 되겠다라고 하는 그 꿈이 어떤 성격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 그의 그림의 수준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술사를 통해서 쭉 보면 고흐라든지 진정한 예술가들이 자신의 그림에 예술혼을 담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지난한 고통의 시간들, 노력을 기울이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히틀러에게서는 이런 모습, 예술가들이 자신의 예술을 위해서 전심전력하는 모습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미술학교에 진학하지 못하고 좌절된 이후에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는 스물다섯 살 때까지 그는 거의 무의도식하면서 간간히 엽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수준에 머물렀었고요. 그 시간은 사회와 유태인을 향한 증오를 키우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히틀러는 후에 나의 투쟁이라는 자서전을 쓰죠. 그 자서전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가 내 생애에서 가장 슬픈 시기였다. 모든 동정심을 없애버리는 악마의 잔인성을 처음으로 느낀 때가 바로 그 시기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좌절감을 이기지 못했고요. 그 시기를 진정한 예술혼을 키우는 시기가 아닌 그 좌절감을 이기지 못하고 악마의 잔인성을 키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의 유일한 직계 피부친인 그의 누이 동생이 훗날 이렇게 말합니다. 오빠는 빈에서 극심한 굶주림을 겪었고 자신이 미술에서 실패한 이유가 미술작품의 거래를 유대인들이 독점했기 때문이라고 믿었다라고 그의 누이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 그 좌절감을 유태인을 향한 증오심을 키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여기서 히틀러의 독특한 행동 심리적인 특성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시험에 낙방한 원인이 자기에게 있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그의 분노를 폭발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그의 전기를 보면 그는 빈 미술 아카데미 총장에 대한 미움을 지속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 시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유태인에 대한 혐오감을 키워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희생양을 만들어내는 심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신의 분노와 좌절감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희생양을 만들어낸 심리구조는요, 일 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에 독일 국민들이 아주 심각하게 좌절감을 겪게 되는데요. 그런 좌절감과 절망감들을 유태인이라고 하는 희생양을 만들어내는 것과 비슷한 심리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히틀러가 전염시킨 것이죠. 그리고 이 시기에 히틀러는 말씀드렸던 대로 약간의 과대망상 증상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히틀러는 늘 자기 자신이 최고의 화가, 위대한 화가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입버릇처럼 자신은 최고의 예술가, 최고의 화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다녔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망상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건강한 꿈과 과대망상은 다르죠. 건강한 꿈은 현실을 똑바로 보고 현실의 고통과 어려움을 잘 이겨내면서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한 발자국씩 나아가는 힘이라고 한다면, 과대망상은 왜 자기가 최고의 화가가 될 것이라고 하는 정확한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현실 인식이 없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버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린 시절에 칭찬 몇 번을 받았다는 것 때문에 아, 너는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라고 하는 이런 칭찬 몇 마디를 자신은 위대한 화가가 될 것이라는 확신으로 치환시켜버린 겁니다. 이미 자기 자신은 위대한 화가인데 남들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좌절을 경험한 그의 심리를 파고들었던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게르만 민족 우월주의 사상입니다. 그 시절 그는 혼자 도서관을 다니면서 이런저런 책을 읽었는데요. 그의 좌절된 마음에 파고들었던 책들이 게르만 민족 우월 사상들, 이런 것들에 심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독일의 뮌헨으로 넘어가는 직접적인 동기가 여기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화가 지망생으로서의 그의 좌절감은 이후에 주류 미술계에 대한 반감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천구백삼십칠 년 당시 주류 미술계의 작품들을 수집해 놓고는 퇴폐 미술이라고 칭하고 전시회를 열기도 하고요. 이 차 세계대전 전쟁 중에는 수많은 미술품들을 오스트리아의 한 광산에 숨겨놓는 미술에 대한 기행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이 그림은요, 히틀러가 스물한 살에 그린 자신의 자화상입니다. 한 청년이 다리 왼쪽 귀퉁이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의 얼굴을 보면요, 코와 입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코수염만 희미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얼굴을 이처럼 뭉뚱그려서 표현하는 것은 그림 그리는 사람의 내면이 낮은 자존감의 상태이거나 모호한 정신세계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머리 위에 X자가 그려져 있는데요. 굉장히 자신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옆에 아돌프 히틀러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이니셜이 큼직하게 들어간 것으로 보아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자기를 과시하고 싶은 마음도 동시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림 속의 인물이 왼쪽에 편중되어 있지요. 이는 그 사람의 심리 상태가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기억이 현재의 삶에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앉아있는 다리가 왠지 불안해 보이는데요. 다리 오른쪽은 이와 같이 무너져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 다리를 무사히 건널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그림은요, 그의 좌절감과 불안을 깊이 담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좌절감이 제대로 다루어지지 않고 치료되지 못한 채 그는 역사의 경랑 속으로 급격하게 빨려 들어가게 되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전쟁과 학살로 몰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화가지망생 히틀러의 젊은 시절과 그의 좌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